어, 하지만 직장의 움직임이 많고 이런 게 있지만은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그래도 좋은 소리, 인정받는다는 소리는 들어요.
네.
음, 이제 어쨌든 이분들은 음, 자꾸 혼인경사가 있다고 그래.
네. 네.
어, 왜 그러냐면 혼인경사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혼인을 해야 될 나이가 있어요.
네.
사람마다 다.
네.
나한테 마, 뭐 언제 언제 이게 있거든.
음.
근데 이분들이 어, 혼인하기 좋은 나이?
네.
뭐 이렇게 나와야 되나? 그렇게 말을 말씀을 드려야 되나?
네.
이런 부분도 있다 그래.
네.
그러니까 만약에 혼인을 하실 분들은 음, 좋은 날 잡아서 해도 괜찮대요. 올해 한 해가.
음.
갑진년 한 해가. 그리고 어, 직장 제일 중요한 게 뭐 직장 인간관계잖아.
네.
사람들이 이렇게 궁금한 게 그렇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우리 어, 의뢰생의 우리 돼지띠 분들은 애교가 애교도 있고 있잖아.
네. 네.
음, 물론 투명한 사람도 있겠지. 다 애교가 있는 건 아니지만 애교가 있잖아.
네. 네.
그래서 어디 가도 점수를 좀 받는데 그렇기 때문에 직장으로도 힘들었던 분들은 직장에 안정을 찾는다고 그러시고 어, 인연이 없으, 없던 분들도 인연이 들어오고 새로운 인연 또 나한테 좋은 인연이 들어온다고 하세요.
네. 네. 네.
또 어, 직장에서도 내가 안정을 찾, 찾되 윗전에 또 인정을 받는 어, 그런 부분들도 온다 그래.
네. 네.
그러니까 조금 고력이 조금 있었어, 의뢰생들이요.
네.
왜 그러냐면 열심히 하나 내가 내 뜻을 못 펼치고 괜히 기죽고 이런 부분들도 있었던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야, 분명히.
네. 네.
그러니까 힘내라고 싶어. 왜 그러냐면 인정도 받고 직장에 안정도 되고 인연도 들어오니까.
음. 네.
그래도 대체적으로 우리 어, 의뢰생분들은 음, 좋다라고 보여져요. 근데 우리가 좋은 거에는 꼭 나쁜 게 하나씩 들어와.
음. 네.
어, 거리에 사고를 조금 조심해야 돼.
네.
부딪히거나 넘어지거나 이러면 조금 나한테 어, 좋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.
네.
또 항상 어디 그 다닐 때나 차를 타도 뭐 어쨌든 전철을 타고 갈 때도 있고 뭐 내가 이럴 거 아니야.
음.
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거리에 낙마, 거리에 사고가 조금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다니시라는 얘기지.
네. 오케이, 좋습니다.
음.
자, 그 다음으로 팔십삼 년생 마흔두 살 되시는 계해생 분들입니다.
음, 음, 음. 이분들은 천하 없이도 직장의 움직임이 조금 많을 수 있어요.
네.
어, 직장의 움직임이 어, 좀 많을 수 있고 타이든 자이든 타이든 자이든 움직일 일이 많다라고 보여져요.
네.
물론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움직일 일이 있으니까 그거는 좀 본인들이 이제 뭐 계획을 세우고 생각을 해야 되겠지.
음. 네. 네.
또 어, 하지만 직장의 움직임이 많고 이런 게 있지만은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그래도 좋은 소리 인정받는다는 소리는 들어요.
네. 음.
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많잖아. 사람이 뭐 내가 직장에서도 그렇고 뭐 집에서도 그렇고 친구 사이도 그렇고 내가 뭐 거래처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는 인정을 조금 받는다라고 나오지니까 자꾸 아파.
네.
돼지띠들은 어, 갑진년 수전에 건강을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겠다.
음.
어, 어, 몸으로 치는 게 조금 자꾸 들어오니까 띠마다 이렇게 보는데 그게 좀 들어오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이분들도 건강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어, 병원에 왕래일이 분명히 있을 거야.
네.
그러니까 음, 그리고 요즘 사람들은 이제 그 건강관리 특별히 또 잘하신 분들이 거의 많이 잘하잖아.
네.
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크게 고민을 안 하지만은 이분들도 건강에 대해서 내가 어, 적신호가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하시고, 금전으로는 조금 핀다.
음.
음, 금전으로는 음, 새록새록 씨 뿌려서 거두듯이 새록새록 핀다는 소리는 나와요.
네. 음.
그러니까 금전도 나쁘진 않으니까 어, 큰 투자는 금물이지만 음, 우리가 이제 투자하면 주식이잖아요.
그렇죠.
거의 음, 그런 거는 나는 그걸로는 저기 뭐냐 어, 얘기하고 싶진 않아.
비트코인 뭐 등등 많죠. 네. 네.
주식이나 코인이나 이런 걸로는 얘기하고 싶지 않거든.
네.
그런 걸로 들어오는 거는 정상적으로 가지 않는 루트에서는 다 어, 어렵다라고 보여지니까 어, 금전으로는 새록새록 내가 어, 씨앗 뿌려서 거두듯이 뭐 직장이 다닌 사람들은 차곡차곡 돈 나갈 일이 많았는데 이제 돈 나갈 일이 드, 드물게 돈이 새는 돈이 적다라는 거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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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또 뭐 직장에서 잘하는 사람들은 뭐 보너스를 받는다 이런 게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거 좀 참고를 하시고 대체적으로 건강만 조금 조심하시면 이분들도 무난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.
네. 네. 오케이, 좋습니다.
음,
자, 마지막으로 이제 쉰넷 되시는 신해생입니다, 선생님.
음, 음. 어, 신해생분 이 띠들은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에요.
네.
자기 주장이.
네.
그리고 남의 말을 잘 안 들어.
네.
어, 나도 이제 할머니 한번 바라봤어.
음.
어, 남의 말을 잘 안 들어.
네.
이분들도.
네.
그렇기 때문에 조금, 음, 자기 주장을 조금 내년, 이제 갑진년에는 조금 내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
왜 그러냐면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, 음, 고집 없는 사람 없고 자기 주장 없는 사람이 없거든.
네. 네.
근데 상대성이잖아.
아, 네.
상황이잖아. 요때는 내가 조금 물러나야 되고, 뭐 못 이겨서 내가 잘못해서 그게 아니잖아요.
네. 그렇죠, 그렇죠.
조금 이해와 배려가 좀 필요한 분들이야, 이분들도.
네.
어, 내년, 이제 갑진년 한 해가.
네.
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대장 노릇을 하고 살아야 되고, 또 리더의 이런 힘이 있는 띠가 또, 어, 신해생 띠야.
네. 음.
근데 내년에는 조금 조심해야 돼요. 왜 그러냐면 이 주장이 강하고 이러기 때문에 내년에는 내가 조금 한 발 물러서고 다른 사람을 빛을 나게 좀 옆에서 서포트 해주고 그러면서 자기가 부각이 되는 거야.
음. 네.
내가 잘났다 일 등에 서면 안 돼, 앞에.
아,
그러니까 그 부분만 좀 조심해서 넘어가시고, 어, 또 자손으로는 그래도 이 양반들도, 어, 웃을 일이 있고, 상문이 자꾸 들어온다는, 나 이거 띠운세 보면서 상문은 처음 얘기하는 것 같아.
네. 맞아요.
어, 어.
제가 기억하는데 뭐 처음이에요.
상, 그래서 지금 또 얘기하지만 갑진년에 우리 돼지띠들은 건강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.
음.
왜냐하면 상문이라는 거는 뭐 어른들이 돌아가시는 것도 상문이고 내가 아픈 것도 상문이야. 집안에 우환이 드는 게 상문이거든.
네.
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, 자, 잘 체크를 하고 하셨으면 좋겠어.
네.
자꾸 상문이라는 두 글자가 자꾸 뜨니까.
네.
어, 그러면은 다시 마무리를 할게.
네.
음.
음, 이제 대체적으로 우리 갑진년에 돼지띠 분들은 음, 건강만 조심하시면 다른 부분들은 그래도 그냥 무난무난 가신다고 보여지니까 이 부분만 잘 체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네.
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